자, 이제 유브이 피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요. 자, 간단하게 이렇게 smoothing group을 설정을 해줬고 유브이 작업을 할 건데, 유브이에 대해서 아직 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, 자, 예를 들어서 유브이 같은 경우는요, 자, 박스를 하나 이렇게 가지고 와 볼게요. 제가 이제 그 단축키 설정했던 것들이 있죠. 그 강의를 꼭 듣고 오시면 좋겠고요. 여기 Unwrap 유브이더블유라는 게 있습니다. Unwrap 유브이더블유를 꼭 체크를 하셔서 여기 이제 보면은 오픈 에디터라는 게 있습니다. 유브이를 피실 때 먼저 헷갈리시면은 윗면, 아랫면, 앞면, 옆면 이런 식으로 일단 자를 걸 잘라서 나중에 붙여준다. 약간 이런 개념으로 들어가시면 되는데요. 자, 일단은 이 직육면체 가지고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자면 매핑에서 flat mapping이라는 게 있어요. 여기 보면은 사십오 도를 넘어가게 되면 얘네들은 서로 떼버리겠다는 거예요. 그래서 하니까 여섯 개가 이렇게 나오게 되죠. 자, 그래서 이 유브이라는 거는요, 얘네가 이렇게 떨어졌을 때 유브이는 최대한 예쁘게 나온다면 최대한 붙여주는 게 사실 좋긴 합니다. 왜 그러냐면 얘 같은 경우는 지금 봤을 때 vertex가 여덟 개죠. 그런데 이 유브이 창에서 이렇게 얘네들이 유브이가 이렇게 많이 나눠져 있을 때는요, 어떻게 되냐면 하나, 둘, 셋, 넷, 스물네 개가 됩니다. 아시겠죠? 뭐 게임 회사에서 예전에 뭐 가이드를 받았었을 때는 뭐 요런 것들 다 웬만하면 합쳐줘라 뭐 이런 얘기도 많이 있었는데, 이게 사실 최적화에도 도움이 되는 부분이긴 합니다. 근데 이게 사실 작은 prop에서는 그렇게 뭐 영향이 거의 미미하지만 큰 prop, 되게 많은 polygon이 차지하는 prop에서는 얘들 최대한 합쳐주는 게 그래도 좋겠죠. 그래서 일단은 요런 거는 너무 그렇게 신경 쓰지 마시고 이런 식으로 윗면, 옆면, 앞면, 아랫면 이런 식으로 먼저 나누고 그 다음에 붙일 수 있는 거를 붙여준다. 근데 붙여줄 때도 너무 이렇게 그냥 네모나게 최대한 붙여줄 수 있도록 작업을 해주시면 좋고요.